대표님, 오늘 또 엄청난 뉴스를 봤습니다. 천이백만 구독 유튜버.
아, 이런 엄청난 유튜버가
결국 대법원까지 갔네요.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. 아마 원정맨일 겁니다.
원정맨.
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.
예.
마마! 하면서 <laughs> 네, 유명하신 분인데, 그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함께 술을 마시던 여성을 지인 B씨의 집으로 데려가 성폭행한 혐의로 같은 해 십이월 구속됐다.
<laughs>
검찰은 A씨와 B씨가 함께 범행을 저질렀다고 보고 특수준강간 혐의를 적용했다. 이에 일 심 재판부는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다. 근데 이제 이 심과 대법원에서는 특수준강간에서 준강간 혐의로만 유죄가 인정됐다고 합니다.
예. 예.
이게 뭐가 차이가 나는 거죠?
준강간이라는 것은 상대가 술에 취해서 잠든 틈 등을 이용해서 그때 몰래 성관계를 갖는 거예요. 상대를 의도적으로 취하게 해서 성관계를 가지면 그거는 강간입니다.
네.
상대가 술에 취해서 꽐라가 됐는데 그때 색심이 동하여 꽐라 됐으니까 합의 못 하잖아요.
그래서 아,
준강간입니다. 그런데 이제 특수 준강간은 준강간을 두 명 이상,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차례대로 하면 그게 특수 준강간입니다.
아.